또 문제예요, 그분은. 이게 누적되면 사회적 비용이 되는 거라고요. 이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이 인생을, 여러분 화장실 가실 때 스마트폰 안 들고 가시는 분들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. 아니 요즘 남자분들은요, 한 손으로 스마트폰 한 손으로 잡고 소변 보신다니까. 근데 그거 아세요? 스마트폰 들고 가면 화장실에 있는 시간이 두 배 이상 길어진다는 거예요. 통계가 그렇습니다. 특히 대변 볼 때 오래 앉아 있으면 이 변기가 가운데가 비어있는 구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항문 쪽에 압력을 많이 받는데요. 이러면 혈액이 잘 못 돌아요. 습관이 되면 치질, 변비 같은 각종 항문 질환으로 이어지는 겁니다. 전문가들은요, 심지어 오 분 넘기지 말라 그래요. 우리 어때요? 스마트폰 들고 들어가면요, 오 분, 십 분, 이십 분 이게 계속 길어져요. 이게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면 또 문제예요, 그분은. 이게 누적되면 사회적 비용이 되는 거라고요. 게다가 위생 문제도 있어요. 변기물을 내리면요, 에어로졸 세균 입자가 최대 일 점 팔 미터까지 올라갔다가 튀었다가 내려앉거든요. 근데 스마트폰 자체가 어때요? 발열체잖아요. 그러니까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은 겁니다. 그리고 가뜩이나 우리 스마트폰 잘 닦지도 않잖아요. 어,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주는 변기 시트보다도 무려 열 배 더럽다는 스마트폰에 이 변기 비말 현상까지 얹어지면서 아주 최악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화장실까지 가져가서 지루함을 굳이 달래야겠어요? 그냥 빨리 집중해서 끝내고 나오는 게 낫지 않아요? 생각 좀 해보세요. 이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이 인생을 그 좁은 공간에서 그러고 있다라는 게 좀 아니잖아요, 이게. 화장실은 웬만하면 그냥 맨손으로 다녀옵시다. 우리 집중해서 끝내고 나오자고요. 주변에 공유 좀 해주세요. 문제예요, 이거 진짜.